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예.
선생님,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토끼띠분들 신년 운세 이야기 나눠볼까 하고 가져왔는데요.
예, 예. 예.
본격적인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 보실 때 토끼띠분들 작년 갑진년 한 해는 좀 어떻게 보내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음. 음, 작년에 아마 뭐 이십 대 분도 계시고 뭐 삼십 대 분도 계시고 계시겠지만 뭐 토끼 분들은 뭐 작년에 뭐 그렇게 나쁜 해는 아니었다. 예, 전체적으로 보면 좋은 해였다.
음,
예, 뭔가 좀 금전이라든지 사업이라든지 됐든 뭐가 됐든 어, 직장이 됐든 저는 좀 괜찮은 해였다라고 보여지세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음, 알겠습니다.
예.
좀 무난하게 흘러가셨던 분들이 많겠네요.
예, 맞아요. 예, 예.
음, 그래도 혹시나 좀 안 풀렸던 부분들이 있다면 어떤 쪽이 좀 안 풀리셨을까요?
지금 이십 대 분들 같은 경우는 뭐 금전일이 조금 답답할 수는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안 풀렸다기보다 저는 좀 성에 안 찬다고 해야 되나? <laughs> 약간 좀 그런 느낌이에요.
음, 네네.
예. 그리고 뭐 삼십 대 분들은 뭐 문서라든지, 어 뭐 직장이라든지, 어 좀 그런 분들, 어 그런 부분들 좀 성에 안 찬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전체적으로 뭐 괜찮긴 했는데, 예, 토끼 분들은 좀 자기가 좀 성에 안 차든지, 어 자기가 뭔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든지 그런 분들이 좀 답답했다고 보여지긴 하세요. 예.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토끼띠 분들 일단은 또 을사년 새해가 시작이 됐으니까 올해 운세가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아, 맞아요. 토끼분들 을사년 모든 분들이 다 좋은 해고 또 을사년이 좀 대박나는 해였으면 참 좋겠습니다만은, 예, 토끼분들 올해 또 삼재가 들어왔죠.
네네. 맞습니다.
예. 그렇다고 해서 삼재부, 삼재가 들어왔다고 해서 모든 분들이 나쁜 건 아니에요.
네네네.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지금 토끼분들 이제 이십 대 되는 이제 토끼분들 이제 같은 경우는 뭐 직장이나 문서 이런 부분들 아마 좀 작년으로 인해 가지고 좀 괜찮은 해였다고 보여지긴 하세요. 예. 뭐 금전 부분도 그렇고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나쁘다고 보여지진 않는데, 아마 올 하반기부터 뭐, 뭐 직장에 다니신 분인지 뭐가 됐든 간에 좀, 어, 금전적인 부분이라든지 사업하시는 분들은 조금 주춤할 수가 있어요. 예.
음,
그래서 지금 상반기를 좀 잘 관리를 하셔야지, 어, 하반기 잘 보내고 그 다음 년이 좀 더 괜찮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여지세요.
음, 아, 네네네.
예.
그러면은 우리 이십 대 토끼띠 분들 신년 운세 그래도 좋아지는 운기가 있다면 어떤 쪽이 좀 괜찮아질까요?
예. 음. 지금은 금전이라든지, 어, 그런 부분은 조금 괜찮다고 보여지긴 하세요. 뭐 사업이라든지 금전이라든지 그 부분은, 부분은 조금, 어, 완화되고 조금 괜찮다고 보여지긴 하세요.
음, 네네네.
근데 음, 좀 내년부터는, 예, 좀 말씀드리면 조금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걸 좀 관리 좀 잘 하셔야 된다고 보여지세요.
음, 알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그럼 삼십 대 토끼띠 분들은 좀 어떨까요, 선생님?
삼십 대 토끼분들은 아마 좀 전체적으로 다 좋다고 보여지진 않으세요.
네네.
예, 뭐 금전이 됐든 뭐 문서가 됐든 뭐 사업이 됐든 어 그리고 저 뭐지 건강이 됐든 어 그런 부분들 좀 조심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 특히 사고수, 예, 사고수 같은 거를 좀 어, 다니실 때, 물론 저 모든 뭐 차에 가시면은 뭐 차 타고 다니시면 차 사고 뭐 차 조심을 하셔야 되고, 뭐 바닷가에 가시면은 뭐 물 조심을 하셔야 되고, 어, 또 산에 가시면은 뭐 또 뭐 넘어질 수도 있고 그런 분들 항상 늘 조심하셔야 되겠지만, 그래도 저 뭐지 올해하고 내년에는 좀 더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된다는 거, 예, 그런 부분도 좀 많이 신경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네. 음, 음, 알겠습니다.
예.
네, 그럼 삼십 대 분들은 약간 건강 쪽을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 걸까요?
예, 맞습니다. 올해 지금 삼십 대 분들은 좀 건강 쪽에 좀 많이 신경을 좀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건강 쪽만 주의하시면 나머지 부분은 그래도 무난하게 흘러갈 수 있, 있는 걸까요?
삼십 대 분들은 건강도 이제 가장 주의해야 될 게 이제 건강이시긴 하시겠지만, 어, 문서라든지 금전 부분들은 좀 더 조심하시는 게 맞다고 보여지세요. 예, 그래서 삼십 대 분들, 어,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운기가 좀 서서히 서서히 내려가는 그런 추세이기 때문에, 어, 금전이라든지 그런 거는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맞다고 보여지세요, 저는.
음, 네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럼 오십 대 토끼띠 분들은 좀 어떨까요?
오십 대 토끼분들은 저는 지금은 괜찮다고 보여지세요. 어, 오십 대 토끼분들은 지금 뭐 직장이라든지 뭐 문서가 됐든 금전이 됐든 사업이 됐든, 어, 그런 분들은 전체적으로 괜찮다고 보여지긴 하세요. 오십 대 분들은. 그래서 뭐 내년에도 뭐 크게 나쁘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올해는 조금 지금 갖고 있는 그런 것들을 뭐 금전이 됐든 문서가 됐든 사업 확장이 됐든 그런 것들은 조금 더 조심하고 가시는 게 좋지 않나라고 보여집니다. 예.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러면 육십 대 토끼띠 분들은 좀 어떨까요?
음, 지금 토끼띠 중에서 가장 걱정되는 게 육십 대 토끼 분들이세요.
음,
예. 사업이 됐든, 작년에도 아마 사업이 됐든 뭐 금전이 됐든 그런 부분들은 원활하지 않았다고 보여지시거든요. 그래서 아마 올해 육십 대 분들은 좀 모든 걸 전체적으로 모든 걸 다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건강, 금전, 사업, 문서, 어, 좀 뜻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좀 더 좀 안 좋은 해를 보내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마 좀, 어, 좀 원활하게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좀 삼재 풀이를 좀 하시는 게, 어, 좀 좋지 않을까 좀 권유는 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토끼띠 분들은 그럼 올해 또 삼재가 들어오신 거기 때문에 올 한해는 최대한 좀 조심히 지나가시는 게 더 나을 것 같네요.
예. 맞아요. 지금 삼재 보시면은 뭐 다른 띠도 뭐 삼재가 들어오긴 하시겠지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토끼분들이 조금 좋지 않은 해라고 보여지긴 하세요.
음,
그래서 좀 다 조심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그리고 물론 뭐 토끼띠라고 그리고 토끼띠의 어떤 나이라고 무조건 안 좋은 게 또 아니잖아요.
예. 아, 당연하죠. 그거는 맞아요. 예, 예.
네네. 뭐 당연히 복삼재로 들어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다 있기 때문에 이건 참고용으로 해주시고 가장 정확한 거는 개인 점사 받아보시는 걸 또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당연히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럼 마지막으로 토끼띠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해볼게요.
음. 토끼띠 분들, 지금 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뭐 이십 대, 삼십 대, 오십 대, 뭐 육십 대 분들 이제 계시겠지만, 뭐 이십 대 분들은, 어, 좀, 어, 좀 마음을 조금만 차분히 가지시고, 어, 가셨으면 좋겠고, 삼십 대 분들은, 어, 무리하게 뭔가를 하시는 것보다는, 어, 모든 거에 대해서 좀 심사숙고한 다음에 좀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오십 대 분들, 토끼분들은 저는 그래도 좀 원하는 대로 좀 흘러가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으면 저는 원활하게 좀 간다고 보여지세요. 그리고 아까 육십 대 분들, 토끼분들은 좀, 어, 돈도 돈이지만 좀 건강 같은 것들 좀 관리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그럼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예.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지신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토끼띠 분들의 전반적인 운세를 한번 알아볼 거고요.
네. 네.
어, 먼저 토끼띠 분들 하면은 좀 어떤 좀 특징이나 어떤 좀 기운이 강하신 분들이 많으신가요?
토끼띠 분들은요, 성향이나 이런 기운들이요, 올해는요, 삼재잖아요.
네.
삼재기는 하지만 나쁘지는 않고, 네, 뭐, 이게 성향을 먼저 하기 전에 제가 자꾸만 헷갈려 하신 거 가지고, 기운적으로 보면 나쁘지는 않아요.
음, 음,
삼재기는 하지만.
음, 네.
근데 성향은요, 곧으신 분이에요. 자수성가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시고.
음.
그래서 너무 곧은 성격에 자존심이 되게 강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자존심 건드리면요, 안 봐요.
어,
그래갖고 사업 막 이렇게 너무 이렇게 뭐랄까 어 남자분들은요 세심하고 꼼꼼하고 그런 면들이 있기 때문에 좀 어 유하면 유한 것 같으면서도 예민하면 예민하신 분들이 좀 많아요.
한 장 차이네요. 종이 한 장 차이.
여자분들도 그래요.
오,
되게 되게 예민하신 분들이 많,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뭐랄까 어 눈물을 먹는 사람? 그래갖고 베퍼한테 이제 소주 한 잔 마시면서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런 것도 신중하게 생각하면서 말씀하시는 분들.
음, 음, 어,
예, 예. 내면이 되게 강하신 분들. 어.
음,
그래갖고 항상 이제 불끝이 이제 내가 꼭 성공을 하리라. 내가 막 열심히 살으리라. 아, 이러신 내재되어 있는 게 되게 열심히 살려고 내재되어 있는 게 막 이렇게 불 끓는 사람이야.
음,
그런데 지금 좀 부딪히는 게 조금 많아.
어떤 부분이요?
너무 곧고 정도 많고. 그러니까 팔색조 같으신 분.
어,
여자분도 그렇고 남자분도 그렇고.
특히나 여자분들은 이렇게 예뻐 예뻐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
아, 약간 좀 꾸미고.
네네네네. 내가 본 견해에서는.
네네.
기분이 나쁘실 수도 있잖아.
네.
나는, 난 열심히 살았는데 호불호가 딱 갈려요.
음, 음,
이렇게 그러신 분들이 많아요. 어떤 여자분들은 열심히 이렇게 하시는 분들, 성향이를 물어봐서 그런 거예요.
네.
열심히 살았는데 일어나면 화장부터 하시는 토끼띠 분들이 거의 팔십 퍼센트가 많이 저희 집에서는 많이 보러 왔어요.
아, 인연이.
도화살, 화개살 이러신 분들이 많이 왔었어요. 그런 끼가 조금 있으신 분들. 네, 그런 분들이 조금 많이 오셨고, 남자분들은 좀 다르, 다르신 분들이 많이 물어보러 오셨었어요.
음, 음, 어,
그래서 모르겠어요. 뭐 저희 점사를 보러 오신 분들이 그렇다고 하면 이제 전국에 계신 분들이 그렇지는 않은 거죠.
음, 맞습니다.
네, 예.
선생님, 제가 토끼띠 분들을 좀 그때 한번 공부를 해봤는데, 이 일부 종사 못 하시는 분들이 꽤 있다, 이런 걸 좀 제가 좀 들었거든요.
음. 네, 맞아요.
오,
좀 일부 좀 그런 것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아, 약간 도화의 그런 것 때문에.
네, 네. 그런, 여, 그런 기운도 있고, 좀 뭐랄까, 너무 잘하려고 하는 거지.
네,
다 챙기고 꼼꼼하게 해보고 막 내가 할 주어진 이렇게 아웃라인이라는 게 있잖아.
네.
남자가 해야 될 일, 여자가 해야 될 일.
음,
어? 근데 남자분은 너무 그걸 갖다가 오버 해가지고 이것도 챙겨야 되고 저것도 챙겨야 되고 예민하고 쌓아도 또 그거를 쌓아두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너무 또 잔소리를 많이 하시는 분이 있어.
음, 아,
그러다니까 뭐 계속 부딪히는 거야. 그러니까는 베이스가 보니까는 내가 보기에는 다 너무 예민해셔. 내려놓고 사셔야 되는 분이야.
음, 어,
어, 어, 특히나 겨울 토끼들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네,
외로우신 분들 많아요. 날 알아봐 주기를 바라는 거야.
음, 뭐,
칭찬 좋아하세요. 그리고 외로움을 많이 타서 해바라기 이런 거 좋아해요. 나만 바라봐줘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음,
그래서 조금 외로우신 사주분들이 조금 많으세요. 그런데 자수성가해서 열심히 사시면은 말년복들이 조금 있으신 분들이 조금 있으시죠.
음,
근데 이분들은요 거의 진짜 많이 빌고 사셔야 돼요.
음, 음, 어,
그래서 엄마가 많이 빌어줬다든지 좀 크게 되신 분들은 어, 공덕을 많이 쌓았던 집안의 자손분들은 조금 이렇게 좀 편안하게 가시는 경우가 조금 있으시더라고요.
아, 음, 알겠습니다.
네.
그만큼 좀 꼼꼼하고 뭔가 사랑받기 위해서 좀 이렇게 노력하시는 분들 같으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너무 부딪히는 형국이 있죠.
음,
그래서 올해는요, 삼재가 들어오면서 이런 것들이 이제 수위가 너무 올라가다 보니까 터지는 거예요. 그게 삼재예요. 난 이젠 더 이상 너랑은 못 살겠어.
아,
어? 그게 삼재예요. 삼재 때 이혼율이 제일 많이 높아요.
오래. 아, 진짜요.
아홉 수랑. 정말로. 최고 많이 높아요. 나 이제 더 이상은 못 참겠어요. 올해 따라 왜 그러죠?
음,
그러시는 분들이 더러 많았어요. 어, 팁을 드리면 칠, 팔월 달 진짜 많이 조심하셔야 돼. 내 생일달이랑 토끼띠 분들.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어, 여러모로 어, 인간관계도 많이 조심하셔야 되고 어, 입설수 구설수도 많이 조심하셔야 되고 모르는 사람 커피라도 마시면 안 돼요.
음, 음, 어,
망신시도도 들어오신다. 도장 찍을 일이 많으시다. 가정에 조금 많이 조금 많이 내려놓으시고 어, 좀 참으셔라 이렇게 나와요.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좀 무난하게 가실 수는 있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어찌됐든 간에 조심해야 되는 걸 선생님 방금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네.
올해 그럼 토끼띠 분들한테는 안 좋은 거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에요. 사업. 사업하시는 분들.
네.
이동수, 문서, 이사하실 때 좀 묵고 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상가집 같은 경우에는 좀 조심하시, 내가 아까 전에 그랬잖아요.
음,
칠, 팔월 달이나 어, 생일달 조금 조심하셔라 이렇게 조금 나오시고요.
네. 음, 음,
어, 어. 내가 그랬잖아요. 여자는 남자 조심하고 남자는 여자 조심하고 남 일에 너무 끼지 마시고, 문서, 이동수가 있으신 분들은 매매가 된다든지, 어, 그게 사월 달로 정도로 좀 보여요.
음, 어, 네.
근데 띠와 생년월일시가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게, 어, 조금 차이가 있다.
차이가 있으시죠.
문서 이동수도 조금 보이니까 되신다.
음,
아니 누가 있잖아. 좀 디테일하게 영상을 내보냈더니 여기는 다 잘 된대. 뭐 다 문서 이동수 있대.
아,
아니 그럼 전국에 있는 육십 갑자 띠들은 다 이동수 없나? 안 그래? 이사 안 가?
그죠.
계약기간 다 되면 가는 거 아니겠어?
네.
그러니까 생년월일시가 있고 그 사람의 성향이 있기 때문에 어, 상세점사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려요. 이건 크게 아웃라인을 봐드리는 거니까 그런 걸로.
음, 음,
나 사실 무슨 우환이 있냐고 물어봤었지?
네.
나 악플에 너무 힘들었어요.
아, 이런 그 저희가 올린 영상들에서요.
내가 그래서 악플 차단했어요. 악플 차단이 아니라 댓글 차단을 했어요.
음,
너무 상처를 받아가지고 연예인들도 한번 입장이라는 거를 한번 생각을 해봤고, 정말 어, 이 영상을 정말 찍어야 되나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했고, 정말 좋은 취지에 무료 점사도 가끔씩 정말 이렇게, 이렇게 성심성의껏 어, 다 남들보다 조금 이렇게 앞, 이렇게 해드렸는데, 도, 아무리 보살피라고 보살이거든요.
네. 음, 네. 음,
근데 돌아오는 게 이런 건가? 나도 사람인지라 저도 상처 많이 받고 기도 많이 했는데 좀 용기 내서 지금 영상을 찍는 거예요.
음, 음,
정말로. 음, 그래서 고심 끝에 아 그래도 나를 음, 영상을 좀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겠구나 해서 지금 얘기, 용기 내서 지금 찍는 거예요.
음, 음,
정말 많이 힘들었어요.
음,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어, 또 나랑 맞는 이런 예지신당의 구독자분들이나 새로 이런 거 영상을 보시는 분들 이렇게 뭐가 이렇게 느껴진대.
음,
나랑 맞는 신도는 반짝반짝 빛나고 어, 이 선생님이다 이런 생각이 드신대. 그러신 분들은 어, 조금 요즘에 경기가 많이 어렵고 힘들잖아요.
음, 네.
그러시니까 용기 내서 전화 주시면 상세점자 봐드릴게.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용마장군의 가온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 저희 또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우리 토끼띠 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토끼띠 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이분들 좀 어떠한 인생의 길을 걸어오셨던 분들이 좀 많았던 걸로 보이실까요?
토끼띠 분들 자체는 조금 무난하신 분들이 많아요.
음.
막 뭐 성향이 굉장히 막 바깥으로 막 내서서 뭐 사업을 굉장히 크게 하시거나 안 그러면은 뭔가의 우두머리가 돼야 된다거나 하는 성향보다는 조금 안으로 그냥 어 끌어들이는 성향들이 많은 분들이 많아서 당연히 뭐 큰, 크게 되신 분들도 많겠죠.
음. 음.
전체적인 운기 자체가 조금 조용조용 하시고 좀 앉아서 일하시는 일들이 좀 잘 맞고 뭐 공무원 같이랑 선생님 같이랑 어, 어, 이런 분들도 많고 그다음에 혼자서 무언가를 해나가는 업무 능력이 좀 뛰어나다 보니까 같이 하는 것보다 혼자 하는 능력이 더 뛰어난 분들이 많아서 어, 좀 뭐라 그럴까, 두뇌가 영속하다 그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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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속해서 좀 개인의 능력이 어, 발휘가 되는 직업들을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보여져요.
음.
어, 자, 근데 삼, 이제 삼재가 들어오죠.
음.
토끼띠 분들이.
네. 음.
어, 그러다 보면서 흔들림이 많이 들어옵니다.
음.
생각이 굉장히 많아지고요.
네.
원체 신중하신 분들이 많은데 그 생각이 너무 많으면 판단을 좀 잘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네.
그런 미스가 날 수 있는 확률들이 올해부터 들어있어요.
음.
어, 그래서 조금 생각을 좀 적게 할 필요가 있다.
음. 음.
어, 너무 많은 생각들은 나를 괴롭힐 수 있다.
음.
어, 그런 게 보여지고요.
음.
또 좋은 게 이제 삼재가 들어오면 나쁜 운만 들어오는 게 아니잖아요.
음. 어, 그쵸.
어, 그러다 보니까 직장 때문에 힘드신 분들은 새로운 직장에 들어갈 수 있는 운기를 가지시고요. 어, 그다음에 뭔가 변화를 주시고 싶으신 분들, 어, 근데 뭐 가게를 뭐 접었어요.
음.
하던 걸. 그럼 새로운 걸 내고 싶어요.
음.
그러면 새로운 기운이 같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음.
근데도 늘 금전 때문에 좀 답답하시고 이십오 년도 한 해는.
음.
응. 금전이 좀 막혀있는 형국이에요.
음.
내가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노력은, 노력은 해서 바깥으로 나가긴 나갔는데도 어, 왜 난 열심히 일을 하는데 왜 돈이 항상 안 모이고 이렇게 힘들지?
음. 음.
라고 생각하는 게 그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이십오 년도가.
아.
음.
그러면 선생님, 이십오 년도 한 해에서 어떻게 보면 삼재이기 때문에 분명히 조심해야 될 것도 있고 반대로 삼재지만 또, 조, 또 좋은 것들도 있잖아요.
음. 네. 아이, 그럼요. 음.
삼재풀이나 이런 것들을 좀 잘 하고 넘어간다면 그래도 좀 괜찮은 것들이 좀 많이 있을까요, 선생님?
아이, 그럼요.
음.
아무래도 저희가 풀이를 해버리면 나쁜 운기들은 들어오지 말라고 막는 거잖아요.
네.
어, 그러다 보니 나쁜 운들이 들어왔을 때 크게 데미지를 입어야 되는 것들이 어, 만약에 한 팔십을 입어야 된다고 쳐요.
음. 음.
나 이십, 삼십만 입으면은 솔직히 데미지가 그렇게 큰 건 아니잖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삼재풀이는 반드시 좀 해주고 넘어가셔야 되는 띠다.
음.
어, 라고 이렇게 보여져요.
음.
그리고 좋은 것들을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동이 들어온다는 건, 변동 이동이 들어온다는 거는 활동을 한다는 얘기거든요.
아. 음. 음. 네네네.
근데 반대로 삼재가 들어오면서 같은 띠지만도 묶여, 묶여, 있, 묶여 있었던 분들은 이동이 들어오지만 활발하게 활동하셨던 분들은 또 묶임이 들어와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반대로 들어온다는 얘기죠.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게 답답함에 이 좀 다를 순 있다 이거지.
음.
어, 어쨌든 간에 같은 맥락은 금전인데, 금전의 막힘인데, 이게 열심히 움직이는데 안 되고, 열심히 움직이려고 하는데 아예 손발이 묶여버리고, 이런 형국으로 나올 것이다라고 지금 예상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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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 그럼 선생님, 어떻게 보면은 이 토끼띠 분들이 올 한해 되게 또 조, 조심을 또 해야 되고 또 되게 중요한 시기인 것 같은데, 그래도 아까 말씀하신 선생님이 토끼띠 분들 새로운 것들은 좀 시도해봐도 괜찮다고 했어요.
네. 네, 맞아요.
그럼 새로운 사업을 시작을 한다든지 어떤 뭐 변동 변화를 준다든지 이런 것들은 괜찮은 거예요?
음. 음. 네, 네. 괜찮지만 이제 금전이 막힘이 있기 때문에 답답할 것이다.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토끼띠분 다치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음.
뼈 다치고 손목 뭐 발목 넘어진다거나, 안 그러면은 간단한 사고수인데 내가 자꾸 뭐 목이 막 아프다든지 이렇게 건강 쪽으로 조금 안 좋으신 분들이 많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그거는 좀 조심하셔야 돼.
음.
음.
아, 그거는 좀 조심을 좀 해야 된다. 네.
네네네.
그리고 제일 또 제일 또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당연히 이분들이 금전운일 것 같아요.
네.
금전운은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막혀있는 형국이다 보니까 답답해요.
음. 음.
어, 그 내가 아예 손발이 묶일 정도로 답답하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조금은 움직였지만도 내가 양에 안 차서 답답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러니까 전체적인 거는 금전의 답답함이 제일 커요, 토끼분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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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거기에다가 건강의 이상까지.
음.
그러다 보니까 어, 그냥 좀 마음을 비우시는 게, 만약에 뭐 잘 되는 분들이면 상관이 없지만 영상 보시는 분들이 보통 좀 답답하신 분들이 많이 보거든요.
음. 네.
아, 내가 답답함이 들어왔는데 진짜 이게 삼재 때문에 이런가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삼재를 좀 막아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 내 마음가짐이거든요.
음. 음.
아, 이, 이렇게 해서 내가 좀 답답한 거구나.
음.
그럼 이 시간이 지나기까지 조금 내가 더 버티고 견뎌야겠다.
음.
어, 그 마음을 가지시고 마음을 조금 너그럽게 가지세요.
음.
내가 막 하려고 해도 인생사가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음. 음.
인력으로 안 되는 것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음.
어, 그러니까 좀 마음을 너그럽게, 어, 그냥 내가 좀 한 템포 쉬고 가라는 의미인 거구나.
음.
이때까지 되게 너무 많이 달려왔으니까.
음.
특히나 아프신 분들 제일 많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가족 위해서, 안 그러면 뭐, 뭐, 나, 나를 위해서든 뭐를 위해서는 열심히 살아왔는데 내가 이렇게 딱 아프니까 너무 서러운 거야.
음.
어? 들어오지 않아야 될 병이 들어오고, 그럼 내가 잠깐은 쉬고 가라는 의미, 내 건강에서 이렇게 신호를 보낸 거니까 그렇게 좋게 생각하시고 건강에 좀, 어, 좋아지는 거에 좀 이렇게 신경을 쓰시고, 어, 그렇게 마음 한 템포 내리면은 더 좋아지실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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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음.
어쨌든 오늘 또 쭉 말씀하신 게 띠만 보고 말씀하신 거기 때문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 상담 통해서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네네. 그래, 전화 주시고, 그리고 삼재 제가 삼십일 일까지, 십이월 삼십일 일까지 접수를 받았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일차적인 부분 이제 다 이제 소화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늦게나마 그래도 정월달까지는 저희가 삼재를 푸니까, 어, 정, 저기 뭐냐, 늦게나마 아직 못 푸신 분들이 있으면 개별적으로 좀 연락 좀 부탁드릴게요.
음.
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